여러분 안녕하세요. 긴 어둠 속 터널을 지내온 듯한 2020년. 하지만 2021년에 새해가 밝아왔네요. 여러분 2021년도에는 우리 마스크 벗고 만날 날을 정말 기대합니다. 고대하고 꼭 그럴 거라고 저는 믿고 싶어요. 정말 작년 한 해 동안 너무 많이 힘들으셨죠, 여러분들도. 저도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. 한 달 한 달 생활비 걱정하면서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일들도 참 많았습니다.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찾아가는 음악회 연주도 했고요. 그리고 학교 수업도 마스크 끼고 합창도 가르쳤고 우쿨렐레도 가르쳤고 음악치료 수업했고, 정말 마스크 한 번도 벗지 않고 그렇게 생활했던 그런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콧등이 찡한 그런 생활들이었습니다. 2020년도에 이 일이 거의 한 반으로 줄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반으로 줄었지만 그런 와중에 저의 간절함과 무슨 갈망하는 그런 것들이 막 내재되어 있었나 봐요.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저는 정말 잊지 못할 정규 앨범을 냈습니다, 여러분. 정말 축하해 주세요. 제가 2020년도를 기억하고 싶어서 12월 31일 날 앨범 등록을 하고 싶었어요. 해가 넘어가는 게 싫어서 내가 이 앨범 등록을 하고 싶다고 유통사에다 부탁을 드렸는데 유통사에서 그렇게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햇살이 좋은 날이라는 타이틀 앨범을 가지고 정규 앨범을 냈습니다. 여러분 멜론이나 벅스에 들어가시면 제 음악을 들을 수 있거든요. 정말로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열망을 가지고, 사실 예전에 쓴 곡이긴 하지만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사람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갈망을 가지고 이 노래 불렀습니다. 여러분 한번 좀 들어보실래요?
햇살이 좋은 날, 바람이 좋은 날, 풀내음이 좋은 날, 너를 만나러 가는 날.
처음 만나 떨렸던 처음 느낀 사랑은 수줍게 핀 목련꽃이 추억을 말해.
노래 어떠신가요? 노래 너무 좋죠. 사실 이 곡이요, 리얼 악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. 우쿨렐레 들어갔고요, 기타 반주, 카혼 들어갔고요, 그다음 바이올린 들어갔습니다. 정말 MR도 신경 써서 만들었으니까 여러분 MR도 많이 다운 해주셔서 어디 가서 이 노래 하시면 돼요. MR 다운 받으셔서 멜론에 들어가시면 회원가입을 하시면요, 지금 100원이에요. 가입비가 두 달 동안 100원이고 두 달 지나면 조금 돈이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 두 달 동안 가입하셔서 제 노래 조회수 좀 올려주세요. 그래야 저한테 저작권료가 오거든요. 그리고 처음에 앨범이 딱 나왔을 때 누군가가 많이 들어주지 않으면 사실 그게 금방 묻히거든요. 여러분 햇살이 좋은 날하고 그다음에 추억이라는 우쿨렐레 연주곡이 있어요. 여러분 그 곡도 정말 우쿨렐레 1파트, 그다음에 파트 2, 그리고 바이올린과 같이 어우러져서 연주하는 곡인데 MR은 바이올린을 살려놨어요. 그리고 우쿨렐레만 싹 뺀 MR이 있습니다. 그 MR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연주회에 꼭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면 혼자 집에서 연주하셔도 좋아요. 자기 발전을 위해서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연주회 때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, 제 광고만 했네요. 여러분 올 2021년 어떤 소망을 가지고 계신지 참 궁금하네요. 지금 저희 나이가 정도가 되면 사실 바라는 게 없어요. 가장 큰 바람은 가족 건강, 아프지 않고 1년 동안 생활하는 거, 그게 가장 큰 바람이고 소망일 거라고 전 생각해요. 사실 우리가 특별하게 뭔가를 새로 도전할 수도 있겠지만 가족이 건강하고 생활 하루하루 잘하는 거, 그게 가장 큰 행복이죠. 그렇지만 여러분들 소소하게 그래도 올해 목표 정하시면 어떨까요? 만약에 다이어트 목표다 하면 다이어트 도전해 보시고요. 아니면 영어, 외국 가서 막 자연스럽게 프리토킹 할 수 있는 그런 나를 생각하면서 영어 공부하는 거 도전해 보시고요. 그리고 자기의 건강을 위해서 하루에 1시간 운동 투자하는 거 실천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그동안 못했던 우쿨렐레 연습, 노래 연습, 그리고 책 읽기. 요즘에는 유튜브에 보니까 책 읽어주는 그런 사이트도 많아요, 여러분. 눈이 노안이어서 책을 못 읽으시는 분들은 그런 사이트 정말 추천드리고요. 사실 작년에 유튜버 처음 시작한 지 지금 한 3개월 됐거든요. 처음에 저한테 유튜버 하자고 권유했던 감독님이 저 정말 싫다고 여러 번 거절했거든요. 근데 너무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제가 사실 누구 앞에서 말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 떨고 막 그래요. 근데 핸드폰 딱 갖다 대면요, 말이 줄줄줄 나와요. 이거 무슨 일이죠?
정말 웃기죠? 제가 이렇게 말 잘하는지 저 몰랐어요. 유튜브 하면서 알았어요. 사람들이 선생님 정말 말 잘하세요 이런 말을 들을 때 다시 한번 저에 대해서 아, 내가 이런 끼가 있었구나 그런 걸 한번 다시 한번 깨닫게 되면서 아, 이제는 유튜브 하는 게 두렵지가 않고요. 아, 이게 내 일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. 여러분, 제가 그래서 사실은 100편 찍고 그만둘 생각이었는데 지금은 계속 하고 싶다는, 제가 나이 먹어서 나의 늙어가는 모습을 이 유튜브 안에 담는다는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너무 이 시간이 소중한 거예요. 내가 진짜 지금보다 더 나이가 들어서 70, 80이 됐을 때 나의 모습을, 성장해 가는 모습을 그런 다큐멘터리처럼 나의 모습이 담겨져 있잖아요. 그런 생각을 하니까 정말 이 시간이 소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촬영 감독님께 정말 감사드려요. 그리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이 방송이 여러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방송이 되기를 정말 노력할게요. 여러분들 저 지켜봐 주세요. 그리고 정말 2020년도에 만나고 싶은 사람 못 만나고 마스크 끼고 제대로 얼굴도 대면 못하고 이렇게 살았던 그 세월을 생각하면 2021년도에는 정말 친구 만나서 맛있는 거 먹고 싶고요. 여행도 가고 싶고 진짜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음악, 같이 모여서 음악했던 정말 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요. 여러분들도 그런 소망 가질 거라고 믿어요. 그리고 2021년도에는 꼭 마스크 벗고 우리 다 같이 만나서 웃으면서 그 어려웠던 날들을 추억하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오늘 주저리주저리 너무 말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여러분 건강하세요. 안녕. 아참 여러분, 제가 지난 시간에 친구네 옷가게에서 이 옷을 샀잖아요. 여러분 얼마에 샀는지 맞추시는 분한테 제가 커피 쿠폰 쏘기로 했거든요. 댓글 달아주시면 커피 쏘기로 했는데 딱 한 분밖에 댓글을 안 달아주셨어요. 여러분 이 옷을 과연 얼마에 샀을까요? 맞추시는 분한테 커피 쿠폰 쏠 테니까 한번 맞춰보세요. 정말 따뜻하고 좋은데 되게 싸게 샀거든요. 맞춰보세요. 여러분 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